답답해 그냥. 아니 뭔지 모르겠어. 뭐 다 답답해 그냥. 이게 뭐 그 조회수 숫자도 답답하고 이게 일 등은 일 등은 그냥 상-, 생각지도 않고 이게 작업하는 내내 뭔가 계속 답답하고 이 안에 뭔가 계속 이게 벽 같은 게 있는 느낌이랄까? 이거 해도 안 될 것 같고 근데 저걸 뭔가 깨부수고 싶고 깨부숴야 될 것 같은데 잘 안 깨지고 얘가 지금 뭔가 완전히 좀 크게 잘못된 느낌.
아, 또 제가 또 먼 길 왔습니다요.
야, 못 보던 옷이다?
아, 예?
옷 샀어?
아, 좀 샀죠. 요즘 자기 피알 시대 아닙니까, 형님?
아, 그래?
예.
왜 끼고 온 건데 근데?
네?
왜 끼고 온 건데 마스크는?
아, 요즘 사람들이 저 많이 알아보잖아요. 예. 저 많이 알아보니까.
<laughs> 뭐, 뭐 때문에 알아본다고 생각하는 거야?
예?
아, 우리 월말 아웃복 유튜브 때문에?
아, 예. 아니, 요즘에 뭐 엄청 연락 많이 오더라고요.
어. 그래?
네.
조회수는 얼마 안 나오는데?
<laughs>
<laughs> 야, 너 때문에 지금 우리 채널 조회수가 줄었어.
아니, 아니, 뭘 저,
야, 우리 아웃사이더 티비의 평균 조회수가 보통 그래도 만 회는 되거든? 근데 지금 너가 들어온 이후로 조회수가 천으로 줄었어 지금.
아니, 아니, 지금은,
그래서 지금 진지하게 고민이야. 이 월말 아웃복 컨텐츠를 물론 내가 엄청난 도전이라고 생각해서 했지만 이건 정말 생각보다 더 큰 도전이야. 아니, 일단 분석 채널 분석부터 해보자고. 아니 이게 내가 주변에 좀 많이 모니터를 했는데 일단 다들 재밌대.
어, 예. 예. 음, 음,
재밌고 의외의 모습이다.
음.
어, 너무 인간적이다.
오.
둘의 케미가 너무 사랑스럽다. 어, 문복이 진짜 군대 가냐.
와우. 예?
어, 보통 채널에서 못 보여주던 걸 보여줘서 나 좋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조회수가 안 나와.
네.
이건 좀 우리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 이 음악을 가지고 또 재밌는 무언가를 만들어내지 않으면 이러다 조회수가 백으로 떨어질 것 같아.
네. 음. 하, 예.
방법을 찾아야 돼.
공약을 걸까요? 뭐 조회수 뭐 몇 대면 뭐 한다 약간 이런 거. 공약?
야, 천 명밖에 안 보는데 천 명한테 공약 걸어봤자 몇, 몇 프로 나가겠냐.
네? 그러면은 요즘에 치트키가 또 하나 있죠. 치트키.
뭔데?
치트키 요즘 아, 다 하긴 하는데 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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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형 그 약간 엠지가 아니셔가지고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다 하는 게 어떻게 치트키야. 나도 엠지거든?
아, 형 엠지예요?
내 나이도 엠지에 들어가.
어,
엠지가 내 나이, 내가 지금 팔십삼이잖아. 팔십이까지 엠지일걸? <clears throat> 아, 근데 우리는 엠지라고 안 하지.
오,
우리 세대는 엠지라고 하지.
엠지.
우리 엠지 세대.
어, 챌린지라면 좀 더 올라갈 것 같아요.
확실해?
예. 그러면 왜냐면 요즘에 다 보면은 무조건 챌린지 하나 이상 무조건 봐요.
그래.
영상을.
나도 <clears throat> 스모크 챌린지 이런 거 엄청 찾아봐.
어.
응. 응, 엄청 찾아봐.
예.
다이빙, 뭐 글라이딩 이런 거잖아.
예. 음, 음. <laughs>
<laughs> 막 이런 거야? <laughs> 이런 챌린지 하는 거 아니야?
아니, 제가 좀 구상을 사실 좀 해놓은 게 있어요. 예, 구상을 좀 해놓은 게 있어요.
오, 좋아 좋아. 이런 거 좋아. 미리 준비된 자세 좋아.
네.
보여줄래 너.
그 카메라 앞에 정면 보고 한번 해줘 봐봐.
아, 네네.
상당히 이제 부담스러운 너의 표정을 <laughs> 우리 인싸들에게 보여주자.
아, <laughs> 약간 한 번 더. 어, 어디, 어디를 봐야 돼요?
정면.
네. 이런 느낌.
그냥 어때도 솔직히? 아니 솔직히 얘기해줘, 솔직히.
어떠세요?
어.
어떠세요? 지금 말을 못하고 계신데. 아, 그렇죠. 이, 이거, 이것도 도전이죠.
야, 야, 너 지금, 야, 지금 군대가 누나 코앞인데 지금 그게 뭐가 중요해? 너 이거, 이거, 이거 너 그냥 바로 간다니까.
예, 이거, 이거, 이거.
지금 내가 봤을 때 화사랑 바다랑 막 이렇게 있지 않으면 우리 지금 조회수 백으로 떨어진다니까 지금.
<laughs> 네.
일단 너에게 두 가지 과제가 있다. 일단 챌린지의 안무를 좀 잘 만들고, 음, 그 다음에 섭외 여자 연예인으로 챌린지에 특화돼 있는.
네. 챌린지 특화돼 있는.
음, 잘 섭외해봐. 섭외 네 몫이다. 어떻게 우리 이사장님도 한번 해볼까?
<laughs> 어, 대박인데?
<laughs> 우리 학교 이사장님, 이사장님 <laughs> 챌린지 한번 참여해 주시지 않겠습니까?
네, 대박인데? 네. 그럼 다른 학, 네.
우리 학생들의 어, 미래를 위하여 이사장님께서 솔선수범하셔서 즐거운 에너지에, 도전하는 에너지에 동참을 해주시면 저희 학생들도 참 열심히 인생에 도전을 하면서 살아갈 것 같습니다.
네.
뭐 이렇게 한번 연락해보지 뭐.
그렇죠. 그러면 이제 학생들도 보고 이제 다른 학교 이사장님들도 보실 거니까 같이.
<laughs> 이사장 챌린지, 이사장님 챌린지.
아, 예, 예, 예.
이야, 좋은데?
예, 혁명이죠. 이렇게 되면 처음 이제 시작하고 취지 자체가 되게 좀 가볍게 시작하는 거긴 한데 여기에 이제 살을 계속 이제 더 붙이면은 뭔가 산으로 가지 않을까.
어, 그치, 가볍게. 너무 <clears throat> 음,
네, 살을 계속 이렇게 붙이면 이제 산으로 가지.
음, 주성아 잘가.
산으로 가니까. 예? 아, 네, 들어가세요. 네.
얼마나 재미없으면 가잖아 지금. 있던 스태프들이 지금 나가기 시작했어, 문보가.
하, 야, 조회수는 이게 돈이랑 똑같아. 벌릴 때 있고 안 벌릴 때 있는 거고, 탁재훈 형 거 나가도 막 몇십만 나가고, 그 다음에 뭐 최근에 뭐 다른 뭐 그랑 올림픽 나가도 몇십만 나가고. 근데 그 조회수 떨어지는 게 정말 나 때문일까? 어, 아웃사이더 티비 우리 그 뭐지 인싸? 어, 인, 인싸님들 진짜 꼭 기억해 두셔야 되는 게, 저는, 저는 진짜 열심히 해서 저 지금 영혼까지 다 갈아넣고 있어요, 여러분들. 네. 좀, 어, 형의 의견도 형의 의견이지만 저 역시 제 시간을 다 할애하면서 쏟아붓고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뭔가 잘못됐어. 지금 어, 총체적 난국이야 지금. 이게 일단 이 월말 아웃복을 야심차게 어, 준비를 했는데 일단 조회수가 평균 조회수가 만에서 한 천 정도로 십분의 일로 줄었고, 음, 이러다가 이렇게 여기서 포기하는 게 낫지 않겠냐는 생각이 좀 들고, 이게 진짜 좀 고민이 드네. 아, 내가 요즘에 날 힘들게 하는 그 수많은 것들 중에 이렇게 가장 큰 고민이 이제 문복이가 돼버렸어. 내가 이럴 줄 알고 이 큰 도전 안 하려고 했었던 건데 그래도 문복이니까 하, 하고 있지만
혹시 시청자분들한테 그런 피드백을 받아도 될까요? 뭐가 문제일 것 같은지.
두렵다. 두렵다. 두렵지만 한번 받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 그래, 받아보자. 야, 이 개새끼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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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주옥이 부른 거야. <laughs> 아, 개새끼!
아니 아니.
개새끼! 일로 와봐, 개새끼! 우리 개새끼! 아유, 머리 많이 길었네, 개새끼. 머리 한번 잘라야 되겠네. 살만 디룩디룩 찌고.